연수원 문을 저 상담하러 들어왔는데 키가 크고 아주 멋진 청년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런데 이 상담을 해요. 엄마 개명을 하기 위해서 아들내미가 찾아온 거예요. 이런 케이스는 내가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봤어. 관심은 여기에 가 있는 게 아니라 나는 실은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어떤 쪽으로 관심이 갈까요? 아들한테 가죠. 그러면 무슨 곡진한 사연이 있기에 엄마 개명을 하러 왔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러면 본인 거부터 내가 알고 싶다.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본인이 이 사주를 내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것이 쫙 풀려져 나와. 아버지는 건강원을 하시는 분이라. 그런데 알코올 중독이요. 가정폭력이요. 이, 이 글자를 우리 사주를 한번 보자고요. 어떤 월이요? 신월이요. 신월에 임자의 임인이요. 그럼 금생수 해가지고 사대사 신왕사주라고. 그런데 용신을 뭐로 쓸까요? 하는 얘기요. 아니, 신월이니까 어떻게 됐든 물이 이렇게 많으니까 인중에 병화 있잖아요. 인중의 병화를 조용신으로 쓰고, 그 다음에 이게 신월에 가을이면은 물 빼야 될 때잖아. 그런데 이게 물이 너무 많아. 그러면 곡식이 쭉정이가 되지. 물이 차면은 곡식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수가 병이라 자기가 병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자기가 병됐을 때 이게 그래도 무토가 하나 있으니까 막아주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토가 이게 약신이 되는 거지. 그런데 무토의 뿌리가 여기 또 있네. 이게 화생토 돼가지고 이게, 이게 있는데 이게 그렇게 알코올 중독까지는 안 가거든. 그런데 이거는 자기 정신이, 이게 심주가 이게 영향을 크게 받지 않나. 자, 그러면 대개요, 이 가을철에 화기가 적은 사람들이 물이 많으면 술을 많이 먹더라고요. 자기 체온을 높이기 위해서. 예, 그런, 그런 경우가 있어. 그런데 저는 다른 곳에서 또 하나 그 이유를 찾고 싶은 거야. 어디서 찾고 싶은 거 아니, 이 불꽃 섭자에서.
아,
왜 그런 거 아니? 이 자해가 어떻게 되는 거 아니요? 말씀으로는 요 매울신하고 그렇게 관계가 깊잖아요. 네. 죄인이 자기에게 유리하게 말한다. 그래서 이게 죄인 글자니까. 그러면 요것만 하더라도 이 신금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정화로 녹이는 글자예요. 그러면은 요, 요때 이게 손에 들고 있는 요 신금이 뭔고 하니 음식을 조리할 때의 그 도구요. 예를 들어서 중국집에서 뭘 볶을 때 불을 피워놓고 손으로 막 이렇게 하죠. 예? 그 불꽃에다가 그 조리기구를 해놓고 조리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그래서 이 섭자를 쓰시는 분들이 첫째, 머리가 아주 영리해요. 그렇게 하고 완벽, 완벽하기를 요해. 이제 전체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요. 그러면은 성격이 이 같이 교유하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예민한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알코올 중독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이 짝으로 연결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라. 그래도 병이 이렇게 있을 때 약이 힘이 있고 인중 저 이게 병화까지 이렇게 있었고 수생목에서 뺄 수 있다고 하면은 이것은 그래도 어느 정도 조화를 좀 갖춘 건데 참 아깝다. 그랬을 때 아내는 보자고요. 아내가 배우자궁이 어때요? 병화 입장에서 자월이라든지 자시라든지 내가 자를 깔고 있으면은 힘이 있어요, 없어요? 아니, 자월이라든지 자시면은 힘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배우자궁이 좋아요, 나빠요? 나쁘죠. 그런데 이게 배우자궁이면서 육친으로도 정관이니까 남편이네. 남편이 자시 자월, 남편이 해시 해월. 좋을 게 하나도 없다고. 그래서 이것이 원래 남편 복이 덕이 없는 거라. 그러니까 이 폭력하고 알코올 중독 때문에 지금 오십이 세 사람이 지금서부터 구 년 전에 한 번 나갔다가 아이들 둘 때문에, 자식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어머님이 다시 들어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다가 사십칠 세 때 어쩔 수 없이 또 한 번 이제 아이들이 다 크고 나니까 이제 말하자면 아이들하고 같이 나간 거예요.
대개 이렇게 되면은 아이들이 자랄 때 뭐 보고 자, 자라요? 부모가 싸우는 거 보고 크잖아. 자기들 손찌검 당하고 어렵고. 그런데 청년 사주를 봤더니요, 과연 이런 효자가 나올 수 있을까? 이게 갑목을목 수생목에서 약하잖아요. 네. 그래도 병화를 보고. 그런데 여기서 이게 부모궁인데 이 좋아야 되잖아. 어떻게 됐든. 부모궁이 좋아야 되는데 왜 나쁜 역할을 했을까? 병화 입장에서 계수가 있으면 어떻게 되죠? 가려져요. 초년에 이 병화가 가려진 거예요. 진월이기 때문에 화세도 빠지고, 진유금 금생수 이거 별로 두고. 그랬을 때 실은 이게 신약사주가 용신을 어떤 거로 보면 좋을까요? 병화요. 주용신 병화로 보고, 진월은 수는 더 이상 필요 없어요. 모짜리에 쓸 물 정도면 되니까 물은 더 필요 없어. 약하더라도. 그래서 자기 목을 길신으로 쓰자고요. 그러면 화하고 건토하고 목이 오면 좋겠네요. 자, 그랬을 때 이때 어땠을라나? 어렸을 때 얼마로 건강하게 돌았어요. 이때 안 좋았겠죠. 이게 지금 신약한데도 이렇게 들어오면 좋은데 이게 너무 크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목다 병화 체가 된 거예요. 네. 이렇게 강하게 들어오면은 정화 같으면 목다 정화 식이에요. 그러니까 어릴 때 아빠 엄마가 맨날 술 먹고 싸움박질하고 자기들 혼나고 두드려 맞고 했는데 좋을 게 뭐가 있겠느냐고요. 어때, 안 그렇습니까? 네. 그런데 벌써 고등학교 가면서 될 수 있는 대로 집안에 안 붙어 있고 밖에 나가서 알바를, 알바를 한 거야. 아이들 가르치고. 이 인때요, 대학도 가고 국가 장학, 장학금 받았대. 그러니까 내가 살 길은 공부뿐이 없다. 그래서 공부만 징그럽게 했다네. 예. 그러면 시간 나면 알바하고. 그런데 또 하나 군대, 군대 갔는데 공익근무 했는데요. 공익근무 끝나면은 또 알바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게 참 자기를 이렇게 성장시킨 밑거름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일 년 동안 그렇게 요런 기술도 배워가면서 어학연수도 하면서 이제 그렇게 하고 일 년을 보내고 여기서 영어가 능통하게 됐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천십육 년 독일 쪽에서 있는 유럽연합 장학금을 받아가지고 백 일 동안 경영 쪽에서 그 세계인들하고 같이 이렇게 교류를 같이 할 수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것이 어떤 대운에 다 이루어지는 거 하니 지금 이십구 세니까 인대운하고 계대운에 들어와 가지고 거의 다 이루어진 거예요. 근데 주로 인대운에서. 그게 왜 그랬느냐? 이게 인중의 병화 있잖아요. 그래서 인중의 병화가 살아서 이게 꿈틀거리고 작동을, 어, 작동을 했다. 이게 이천십팔 년에 무술년에는요, 건토가 두 개로 들어와서, 이게 토가 안 그래도 이게 많은데 또 무술년 건토라서 무술년에 진술충도 되고 하니까 이게 갑목이 이제 지진 난 것처럼 흔들리잖아요. 그때 자기가 좋기도 했지만 이게 부모 불화 때문에 이게 우울증 때문에 그렇게 고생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이거를 극복하려고 아주 애썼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경자년에 취직을 했어요. 이게 시험을 봤는데 자기가 원하는 데는 잘 안 됐던 모양이에요. 저 무술, 기해, 경자 들어왔잖아요. 세운이 아주, 어, 자기한테 도움이 못 됐어, 제가 보기는. 그래가지고 커다란 종합 입시학원에 영화 능통하니까 그 짝으로도 하지만 상담 쪽을 아마 상담실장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고액을 받는 모양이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십이월에 취직을 했어. 십이월에 취직을 해가지고 첫 봉급을 일월 달에 탔어. 그 첫 봉급을 타고서 개명 신청을 한 거예요. 누구 개명 신청? 엄마. 그래서 내가 물었어요. 어떻게 그 명리, 사주 명리 공부를 했느냐 그러니까, 원장님, 저는요, 화면을 못 봐요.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귀로만 들어요. 그리고 잠자기 전에 잠깐 보는 게 전부라서 대충은 알고 있어요. 그러면 왜 이 사주 명리에 관심이 이렇게 생겼냐? 그러니까 내 삶이 어떻게 됐기에 아, 이렇게 흘러가야 되고 우리 아버지 어머님 삶이 이런 데서 태어났나, 그게 궁금하더라 그거요. 그래서 내가 그럼 뭐라 그랬을까요? 자기 희망이 앞으로 저 대학원에 가가지고 공부를 더 하는 거래. 그러면은 해가지고 어떤 쪽으로 할 거냐 그러니까 경영 쪽도 괜찮지만은요, 저 학원에 있다 보니까 상담 쪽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것도 굉장히 내 적성에 맞습니다 그거요. 왜 그게 상담 쪽이 자기 적성에 맞을까요?
다시 술중의 정화. 제가 보기에는 이 술중의 정화거든요. 그게 따뜻함을 펼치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 적성에 딱 맞고, 그러면은 우리 명리 공부를 하는 것 어떠냐 그러니까 아 좋다고, 자기도 앞으로 이쪽도 관심이 많다고. 자, 제가요 즉석에서 이름자 뭐냐 그래서 즉석에서 이렇게 바꿔줬어요. 개명하라고. 그게 이건, 이건 보너스지. 아이, 이런 효자한테, 아이고, 그거 제가 순간적으로 이렇게 조용신 하나 선물한다고 해서 뭐, 그러면 안 될 거 없잖아요. 이 효자요, 앞으로 저 잘 되기를 우리 기원하는 쪽으로 해서 박수 한번 했어요. 그런데 이게 형제예요. 이거, 이건 동생이라. 그 진짜 어려운 환경에서 그 어려움 쪽으로 빠지지 않고 공부를 졸업하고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공고 졸업하자마자 취업을 잘했대요. 그런데 형 사주가 더 좋아요? 동생 사주가 더 좋아요? 어떤 월이에요? 해월에 개가 있지만 무토 잡아주죠? 여기 술토 잡아주죠? 수생목, 어, 이게 목, 목이 왕해요. 여기는 목이 신약한데 여기는 목이 왕해요. 재도 왕해요. 그럼 신왕제왕 사주네요? 아, 신왕제왕 사주잖아요. 그러면은 대운이 해자축 이제 이렇게 오고 인묘진 사오미 대운도 잘 받잖아요. 이 동생도 굉장히 긍정적 사고를 가지고 지금 형하고 동생하고 같이 사는 거라. 그러면 이 사주는 실은 제가 보기에는 이, 이 대운들이 자기한테 별로 도움이 못 되는 대운이잖아요. 물론 여, 여기다가 이렇게 해자 올 때는 이, 이런 것이 있어가지고 막아주고 온다고 하지만 여기 수대운 때 신약해서 도와준다고 하지만 병화가리잖아요, 계수는. 이때는 별 문제가 없겠죠. 이제 이때는 또 병신합수 그래서 용신이 합거가 돼요. 그런데 이제 이게 뒤로 가면은 이제, 어, 뒤로 가면 조금 좋아지죠. 제가 보기에는 이 목다 병화가 체하는 이 대운에서 심주가 이, 이 사주를 끌고 간 거 아닌가. 그래서 역경에서, 역경에서 정말 헤어난 사주예요. 그렇죠? 형제가 굉장히 의가 좋더라고요. 그 동생도 당연히 병화용신 써가지고 이 우자를 요 해도들 우자로 바꿨어요. 그래서 우리 개명서식이 세 개가 발송이 된 경우요. 자, 그러면 요렇게 이게 국이 썩 좋지 않고 대운도 썩 좋지 않은데도 이게 마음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이거를 극복하는 사람, 그런 케이스. 그래서 이게 가장 먼저 어머님이, 어머님이 조금 더 건강도 찾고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갔으면 좋겠다 하는 이 마음이요. 그런데 마지막으로 제가 감동 먹은 것이 또 하나가 있어요. 대개 이렇게 되면 이 자식들이 누구를 버립니까? 아버지를 버려요. 생각 안 해요. 근데 여전히 우리 아버지 건강은 앞으로 어떻대요? 건강 걱정. 아버지 걱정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요런 마인드가, 이런 마음가짐이 이 앞으로 열심히 또 성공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는 것 아닌가. 그러면 이 정도 될 것 같으면 또 한번 격려의 박수 해줘도 괜찮겠죠?